네, 이번 시간에는 일러스트레이터의 펜 tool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Pen tool의 기본 개념과 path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만 드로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과 예제 작업을 하면서 path에 대한 기본 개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pen tool을 이용해서 예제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요. 제가 지금 목소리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 양해해 주시고요. 자, 지금부터 제가 tool과 기본 도형을 이용해서 예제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는데요. 가장 먼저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예제를 만들어 보도록 할 것입니다. 그러면 막연하게 이걸 어떻게 그려야 될까라는 생각을 하기보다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접근을 했는지 방법을 하나하나 찾아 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죠. 자, 그러면은 먼저 예제를 만들기 전 제가 저번 레슨에서 tool에 관해 설명 간단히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집중적으로 pen tool에 대해서 좀 더 공부를 해보고 path의 성격과 그리고 어떻게 해야 자유자재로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path를 그려보고 pen tool을 이용해서 그려보면서 path의 성격이 어떠한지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고 예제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우선 path의 성격을 알아보기 위해서 새로운 document를 하나 꺼내겠습니다. 자, 새로운 document를 열고 자, 여기서 path를 하나 선택을 할게요. Pen tool을 선택을 하는데 지금 보면 자, pen tool 모양의 그림이 보이시고 옆에 이렇게 빼기 표시 같은 게 보이시죠? 이거는 pen tool 포인트점을 삭제를 하는 것이거든요. 제가 이따가 설명을 하면서 계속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우선 자, 숨겨진 tool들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우선 기본적인 pen tool을 선택을 합니다. 자, pen tool의 성격을 하나하나씩 알아보고 그리고 성격을 알고 작업을 해야 path를 정확히 자신이 원하는 모양을 딸 수가 있다는 점, 그 점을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pen tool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제가 저번에 간단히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긴 했지만 path의 기본적인 성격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아직 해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path 성격을 우선 먼저 알아보고 그러고 난 다음에 예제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pen tool을 다시 선택을 하고요. 자, 기본적인 곡선과 직선 형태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먼저 그림을 그릴 때, 자, 포인트점을 시작하는 부분을 찍어주세요. 자, 버튼을 눌러서 찍고, 그런 다음에, 자, 직선 부분을 만들고, 자, 지금 보면 정확한 직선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은 삐뚤어진 형태가 나타나게 됐죠? 자, 다시 정확히 그리고 싶다면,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 있죠? 전 단계로 돌리고 싶을 때, 자, 단축키에 컨트롤 Z를 누르면, 자, 처음에 포인트점 상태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 이때 점을 눌러진 상태에서 다시 Shift 키를 누르세요. Shift 키를 누르면서, 자, 찍으면, 자, 똑같은, 삐뚤어지지 않고 하나의 똑같은 선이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위쪽으로 또 올려볼게요. 이때도 정확히 직선을 표현하고 싶을 때 Shift 키를 누르시면서 클릭을 하면, 자, 또 직선이 나타나죠. 자, 이번엔 곡선 형태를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다음 이동할 포인트점을 찍어주면서 드래그를 해주세요. 자, 드래그를 해주시면, 자, 이렇게 곡선 형태가 나타나는 걸 보이시죠? 자, 기본적으로 제가 지금 이렇게 패스를 간단히 그렸는데요. 자, 여기서 제가 성격을, 자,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미지가 너무 작기 때문에 확대를 좀 할게요. 자, 확대를 하기 위해서, 자, 전체 영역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돋보기 툴 쓴다는 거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제가 아까 그렸던 그림이 나타납니다. 사이즈가 너무 커졌다 싶으면 줄여주시면 되고요. 이때 제가 돋보기 툴은 현재 선택한 상태에선 항상 줌이 되지만 작게 하고 싶을 땐 Alt키를 누르면서 클릭을 한번 해주면, 자, 이미지가 작아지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손바닥 툴로 중앙에 맞춰주고, 자, 제가 아까 방금 그린 패스들이 나타났는데요. 자, 기준점들이 나타나는 걸 보이시죠? 자, 우선 제가 선택 툴로 선택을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 하나, 첫 번째 거, 그리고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 기준점들이 있습니다. 이 기준점들은 네, 이렇게 4개의 기준점들이 나타나는 거 지금 눈으로 확인하시고 있죠? 자, 보면은 기준점과 제가 처음에 시작했던 이 기준점과 두 번째 기준점 사이를 연결하는 하나의 연결선이 나타났는데요. 이 연결선이 바로 세그먼트라고 합니다. 기준점과 기준점 사이를 연결하는 세그먼트라고 말하고요. 자, 그런 다음에 제가 아까 곡선을 만들면서 자, 드래그를 하면서 나타난 양쪽 핸들을 보이시죠? 방향선이에요. 자, 이거를 방향선을 수정을 하고 싶을 때는 이 방향선에, 자, 제가 지금 직접 선택 툴로 선택을 하고 지금 방향선을 나타나게 한 것이거든요. 자, 방향선의 한쪽 부분을 클릭을 하면서 자, 이렇게 이동을 해주고 원하는 곡선 모양을 다시 수정을 하고 싶을 때 변경한다는 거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방향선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패스는 일러스트레이터에서 그려지는 모든 오브젝트들을 기준점과 패스로 이루어진다는 거 아시죠? 자, 기준점과 기준점이 모여서 세그먼트가 되고, 또 세그먼트랑 세그먼트가 모여서 하나의 패스가 되는 거, 또 패스와 패스가 연결이 돼서 하나의 오브젝트, 제가 이제 여러분께 보여드릴 예제가 하나의 오브젝트를 만드는 것입니다. 자, 기본적인 요소고 또 가장 기본 바탕이 되는 요소가 바로 제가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패스의 기본적인 성격은 이렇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죠? 네, 제가 지금 여러분께 보여드린 것이 열린 패스라고 하죠. 자, 시작점에서 그리고 마지막 그려준 다음에 다시 시작점에서 맞췄을 때 하나의 닫힌 패스로서 오브젝트가 되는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패스는 크게 열린 패스와 닫힌 패스로 구별이 되는데요. 열린 패스는 펜 툴로 처음 클릭한 기준점과 끝지점이 연결되지 않고 떨어져 있는 패스를 말하는 것이고, 닫힌 패스는 시작이 되는 기준점이 끝 지점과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을 의미한다는 말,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거예요. 자, 지금 색상이 흰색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이 색상을 바꿔서 한번 눈에 띄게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열린 패스이기 때문에 자, 선과 선 연결하는 부분에 자, 성격에 맞춰서 자, 이렇게 색상이 적용이 됐습니다. 하지만 이게 하나의 닫힌 패스라면 그 안에 색상이 꽉 차게 되는 거 보이시겠죠? 자, 작업을 할 때 선 따거나 스캔 받은 이미지를 펜 툴을 이용해서 딸 때는 이렇게 필 색상이 나타나지 않게 하려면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자, 여기서 표시를 해주시면 색상이 나타나지 않고 자, 스트로크 색상만 나타나게 된다는 거, 선 색상만 나타나게 된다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인 패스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성격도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이 계속 직접 따라하고 그려보시면 아, 이렇구나 라는 것을 느끼시게 될 거예요. 자, 계속해서 연습하고 노력하셔야 된다는 거 중요하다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러면은 이제 이 패스를 그리는 펜 툴에 숨겨진 여러 가지 툴이 있습니다. 자, 방금 제가 그림을 그렸던 펜 툴이 있고요. 자, 그리고 이 기준점, 아까 말씀드렸던 처음에 포인트점을 찍는 점들을 추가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추가 툴입니다.
그리고 그 기준점을 빼는 툴이 되겠죠. 자, 그림을 보시면 성격을 알 수 있다는 거 지금 보고 계시고 있습니다. 자, 펜 툴은 드로잉하는 데 있어서 가장 강력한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뭐 숙련된 전문가들은 펜 툴 하나만으로 직선과 곡선을 자유롭게 구사하고 자유자재로 쓸 수 있지만 제가 이런 성격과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면서 초보자라도 포인트의 위치를 정확히 지정하고 코너 포인트를 적절히 설정한다면 어떤 형태의 곡선도 그려낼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펜 툴에 숨겨진 툴이 있는데요. 이러한 패스를 그리고 또 수정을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펜 툴의 숨겨진 툴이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자, 펜 툴의 숨겨진 툴을 살펴보면 먼저 포인트 추가 툴이 있어요. 자, 그림 보면 펜 툴 모양이랑 똑같은데 옆에 플러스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자, 바로 이게 포인트 추가 툴이라는 거고요. 자, 옆에 보면은 포인트 삭제 툴이라고 있습니다. 자, 펜 툴 모양과 똑같은데 옆에 마이너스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굳이 이름을 알지 못하더라도 그림의 성격, 자, 툴의 그림을 보면, 아이콘을 보면, 자, 이렇게 그림으로도 아, 이게 어떤 거구나 하고 감이 잡히실 거예요. 자, 그리고 옆에 보이는 이 화살표 같이 생긴 건 뭘까요? 자, 이거는 포인트 변경 툴이라고 하는데요. 드로잉한 패스의 종류가 직선일 때 곡선으로 수정을 하거나 혹은 곡선을 직선으로 수정해야 할 때 사용하는 툴입니다. 이 툴을 선택을 해서 변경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패스를 직접 또 선택을 해서 변경을 할 수 있는 직접 선택 툴도 선택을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제가 펜 툴에 대해서 기본적인 펜 툴과 그리고 포인트 추가 툴, 그리고 포인트 삭제 툴, 그리고 포인트 변경 툴에 대해서 펜 툴에 숨겨진 툴들과 함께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제는 제가 기본적인 패스의 성격을 말씀드렸는데요. 이게 물론 끝은 아닙니다. 항상 여러분이 예제를 만들어 보고 그리고 패스를 좀 더 자세하게 공부를 하고 알아보기 위해선 직접 많이 그려보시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제 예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요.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예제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새로운 document를 하나 꺼내 놓으신 상태에서 자, 펜 툴을 선택을 합니다. 지금 제가 그릴 예제는 펜 툴을 다 전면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요. 타원이나 원을 그리거나 그리고 사각형을 그릴 때 기본 도형 툴을 이용해서도 간단하게 그리고 수정을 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만들 예제는 펜 툴과 기본 도형을 사용해서 예제를 작업을 할 것인데요. 먼저 가장 기본이 되는 몸통 부분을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원 툴을 선택을 해줍니다. 원 툴을 선택을 하고, 자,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타원 형태를 만들어 주세요. 자, 이렇게 타원 형태가 나타났죠? 자, 그런 다음에 그리고 제가 보여드렸던 예제가 어떤 모양인지 아시겠어요? 로켓 같다고요? 총 같다고요? <laughs> 자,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모든 것을 표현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바로 일러스트레이터입니다. 상상하는 그림을, 내가 생각나는 그림을 연필로 바로 스케치를 해보세요. 스케치를 하고 그리고 스캔을 받아서 그리고 패스를 따면서 공부를 하면 일러스트에 대해서 와, 내가 언제 이만큼이나 했지? 라는 생각이 들 만큼 빨리 습득하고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항상 제가 강조하는 부분인데요. 지금 저랑 같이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틈틈이 일러스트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나는 꼭 마스터하고 싶다라는 분들이 계시다면 꼭 필히 자신이 생각하고 그리고 나만의 그림을 그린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알고 계시죠? 자, 무엇보다도 기본적인 작업은 자신의 머리와 상상력에서 나온다는 거 중요합니다. 자, 제가 지금 타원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다 얘기를 하게 됐는데요. 자, 계속해서 계속 예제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원 툴을 선택한 상태에서 자, 방금 몸통이 되는 기본 형태를 그렸습니다. 그런 다음에 또 하나의 타원을 그려주세요. 여기는 아까 전기가 찌리릭 나가는 부분처럼 입구 부분을 만들어 줄 건데요. 자, 중간짜리 형태의 위로 길쭉한 타원이 만들어졌죠? 그럼 자, 그 안에다가 보다 약간 작은 원 툴을 또 하나 그려주세요. 자, 이렇게 그려주는데, 그러고 나서 약간의 두께 조절을 하기 위해서 자, 한쪽은 약간 얇은 듯하고 한쪽은 두꺼운 듯한 위치에 놓이게 작은 원 툴을 위치를 고정을 해주고요. 자, 이렇게 선택한 상태에서 모두 선택을 해주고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놓아주세요. 자, 자, 이렇게 놓였죠? 그런 다음에 자, 몸통 부분과 입구 부분이 완성이 됐어요. 자, 그리고 앞에 나가는 자, 뾰족한 침 같은 거 보이셨죠? 자, 그 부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어떻게 그려야 될까요? 우선 펜 툴로 뾰족하게 그리고 원을 이용해서 그리면 되지 않을까요? 바로 그겁니다. 항상 펜 툴로 다 그리면 정확하고 예쁘게 그리기보단 약간 다소 삐뚤어진 형태를 많이 보게 될 거예요. 자유롭게 드로잉이 되지 않으신다면 기본 도형을 이용해서 빨리 작업을 할 수 있고 또 효과적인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자, 작업을 빠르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먼저 다시 원 툴을 선택을 해주세요. 원 툴을 선택해서 정원을 그릴 때 제가 Shift하고 Alt를 눌러준다는 말씀 해드렸죠. 자, 이렇게 되면 정원이 그려지죠. 자, 이렇게 해서 작은 정원 하나를 그려주신 다음, 그리고 네, 펜 툴을 이용해서 펜 툴을 선택하고 가장 윗부분에 자, 클릭한 상태를 띄워놓고 펜 툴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위쪽 원부터 클릭을 해서 자, 뾰족한 형태를 그려주세요. 자, 타원을 감싸는 형태에 뾰족하고 그리고 끝이 둥그스름한 형태가 나타났죠? 자, 이때 약간의 수정을 하고 싶습니다. 포인트를 변경을 하고 싶은데 이때 제가 써야 되는 툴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렸죠? 자, 직접 선택 툴을 선택을 할게요. 직접 선택 툴을 선택을 해서 자, 지금 마지막 패스를 수정을 하고 싶습니다. 자, 약간 수정을 해주고 원하는 부분에 위치를 시켜주면 어긋나는 부분을 맞춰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고 선택을 해보면 자, 원 툴과 꽃갈 형태의 뾰족한 모양이 만들어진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자, 지금은 각각 두 개의 오브젝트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로 모두 다 하나의 오브젝트로 만들어주고 싶을 때 두 개를 하나로 합쳐주고 싶어요. 이때 쓰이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팔레트 부분에 Pathfinder를 선택을 하시면 자, 지금 많은 버튼들이 보이시죠? 자, 보면은 그림의 성격을 보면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지금은 합쳐주고 싶으니까, 자, 교차되는 지점에 가운데 영역이 사라지고 하나로, 자, 이렇게 합쳐지는 듯한 버튼이 보이시죠? 이름과 성격을 알지 못하지만 그림으로도 대강 이렇게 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Pathfinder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팔레트 설명하면서 얘기해드렸죠? 자, 선택을 하고 expand를 눌러주시면, 자, 오브젝트가 합쳐지면서 하나의 닫힌 패스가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선택하고, 자, 그리고 원 툴을 다시 그려주세요. 자, 원 툴로 또 정확한 정원을 하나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를 합쳐주고 스케일로, 자, 선택 툴로 사이즈를 줄여주세요. 사이즈를 줄이고 아까 앞쪽 부분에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모양이 완성이 됐는데요. 자, 아까 좀 약간 커졌으면 좋겠다 하면 또 다시 모두 선택을 하고, 그리고 Shift Alt를 누른 상태에서 이미지는 변경이 되지 않고, 자, 크기를 크게 해줘요. 자, 그럼 크기가 아까보다 커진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 다음에 위쪽에, 자, 몸통 부분 위쪽에 날개와 같은 형태가 있었는데요. 그 부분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패스를 이용해서 그릴 건데요. 자, 펜 툴을 선택을 하고, 자, 몸통 윗부분에, 자, 포인트를 눌러주고 드래그를 해주세요. 두 번째 기준점에서, 자, 방향선이 나오시는 거 보이시죠? 자, 방향선을 위로 했다, 아래로 했다면 곡선 형태가 변하시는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클릭을 해서 놓으면, 자, 아치 형태의 곡선이 만들어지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런 다음에 두 번째 기준점에서 이때 방향선의 성질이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방향선에서 제가 지금 그리고 싶은 부분이 이 부분에서 아래쪽으로, 안쪽으로 들어오는 그림을 그리고 싶어요. 패스를 그리고 싶어요. 근데 방향선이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자, 밖으로 나가서 안으로 치고 들어오는 형태를 볼 수가 있죠? 자, 컨트롤 Z를 눌러서 다시 전 상태로 돌립니다. 이때는 방향선 나가는 부분을 잘라주세요. 자, 아까 그렸던 기준점에 방향선 가운데 점을 누르면, 자, 이렇게 펜 툴 모양의 옆에 보이면 꺽쇠 표시가 나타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때 기준점을 포인트를 눌러주시면 자, 한쪽 방향선이 없어지게 됩니다. 이때는 자신이 원하는 어떤 부분이든지 갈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패스가 나가고자 하는 방향선을 임의로 자신이 원하는 부분으로 가기 위해서 잘라주는 것이에요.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자, 아랫부분으로 자, 세 번째 기준점을 클릭을 하고 자, 안으로 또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또 잘라주고 그리고 처음에 시작했던 점으로 가면 닫힌 패스가 되겠죠? 자, 그려주면서 곡선 형태와 비슷하게 몸통 부분을 따라서 갈 수 있는 곡선으로 그려주시면 자, 한쪽 면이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럼 선택 툴로 자, 캔버스 선택을 하면 선택된 상태가 해제가 되는 걸 볼 수 있으시죠? 자, 이렇게 지느러미 같은 모양의 윗부분 형태 한쪽 면이 완성이 된대요. 그러면 자, 남은 한쪽 면도 그려줘야 되겠죠? 자, 같은 방법으로 다른 한쪽 면도 펜 툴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립니다. 이때 항상 평면적인 그림을 생각하기보단 투시와 그리고 이쪽 면에서 이쪽 면을 기준으로 그렸을 때 자신이 보는 view에서 다 안 보이는 쪽과 약간 보이는 부분이 어떻게 변하는지도 생각을 해주세요. 자, 남은 한쪽 면도 그림을 그려주는데요. 자, 아까 가장 윗부분 부분에 교차되는 지점에 클릭을 해주도록 합니다. 클릭을 하고요. 자, 넘어가는 쪽에서 약간 이렇게 클릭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또 방향점 한쪽을 잘라주고 만나는 부분과 그려준 다음에 다시 또 시작점에 기준점을 클릭을 하고 마지막을 클릭을 하고 처음에 그렸던 면과 이렇게 교차가 되게 그려주세요. 자, 이렇게 되면 남은 한쪽 면도 그림이 됐는데요. 자, 지금 보이는 이 그림을 처음에 그렸던 부분보다 뒤쪽에 보내고 싶을 때, 자, Arrange에서 자, Send to Back 이라는 부분을 선택을 하면 오브젝트가 뒤로 가겠죠? 자, 자, 이렇게 해서 가장 처음에 그렸던 부분을 사이에 두고 그 위에 면과 그리고 그 뒤쪽으로 보이는 면을 이용해서 이렇게 표현을 하면, 자, 평면